2강 바라밀다 심경. 마음으로 돌아서는 말씀. 바라밀다는 돌아선다는 뜻으로 보아야 한다. 흔히 도피안이라고 해석하는데 이것은 생사의 세계가 차안, 중생의 세계이고 열반의 세계, 이상의 세계가 피안, 불보살의 세계이라고 가정을 해서 바라밀다를 도피안, 저 언덕에 건너갔다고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러나 바라밀다의 참뜻을 그렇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저 언덕을 건넌 것이 아니라 이 마음으로 돌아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주의 주인인 내가 생사의 객지를 돌아다니는 것을 삼천대천 세계에 잠깐 동안 쉬어가는 것과 같다고 해서 여박삼계라고 하는데, 이렇게 천당, 지옥, 아귀, 인간 등이 객지로 돌아다니다가 내 마음을 깨달아 생사를 초월하고 성불을 하는 것이므로 이것은 본래의 자기 집으로 되돌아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리와 행복을 객관세계에서 찾으려고 밖으로 돌아다니다 보니 결국 헛일을 했고 잘못 찾는 줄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제까지 밖에 무엇이 있는 줄만 알고 나 아닌 저쪽에 끌려다니는 잘못된 사고방식으로 살아왔으므로 이것을 외도고 삿된 길이었는데 이제야 마음을 깨쳐서 돌아왔다고 해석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도피안이 아니고 도차안이라고 해야 합니다. 도피안이라고 번역을 해놓고 보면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이 되니 어디에 가서 성불을 할 것입니까? 자기의 마음을 깨칠 때 성불을 하고 생사를 초월하는 것이지 결코 어디로 멀리 떠나서 생사를 초월하거나 성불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로 돌아다니다 보면 오히려 생사에 더욱 얽매이게 될 뿐입니다. 우리의 이 마음자리가 다른 어디에 있는 것이라면 저 언덕으로 따라가서 성불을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자리가 내가 아닌 다른 데 있는 것이라면 그것을 어찌 내 마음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마음일지 모릅니다. 그러니 그것은 설사 내가 얻는다 하더라도 나와 대립된 객관이며 따라서 주객이 있는 한 결코 성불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생각을 할 줄 아는 본체, 나를 찾아야 하며 마음에 돌아서야 합니다. 그러므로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은 큰 지혜로 마음으로 돌아선다는 뜻으로서 큰 지혜, 이 마음으로 돌아선 이야기 또는 큰 지혜로 마음으로 돌아서는 말씀, 이렇게 해석해야 그 뜻이 옳게 드러납니다. 3강 관자재보살. 관자재보살이란 관세음보살이 다른 이름으로 관이 자재하다는 뜻이며 이 관이란 역시 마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마하반야가 곧 관이며 관자재 보살은 마하반야를 이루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흔히 쳐다본다, 먹어본다, 대들어본다 이런 말을 많이 쓰지만 본다는 말은 보고 안다, 듣고 안다, 먹고 안다는 말이고 무엇을 안다는 뜻으로 쓰입니다. 쳐다본다, 생각해본다, 들어본다, 맛을 본다, 무엇을 어떻게 해본다는 이러한 말들은 연구한다, 안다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일을 좀 더 알아봐야 되지. 자세하게 검토해봐. 이때에 본다는 말은 다 우리의 아는 힘을 발휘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우리에게 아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보고 듣고 생각하는 것이지 알 줄 아는 이것이 없으면 아무것도 성립되지 않습니다. 반야라고 하는 것도 역시 본래 아는 마음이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관이 자재하다는 말은 자기 혼자 오롯이 있다. 자기만이 오똑하게 마하반야에 돌아왔다. 그런 뜻이 됩니다. 자유라는 말은 다른 모든 것을 간섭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다른 것을 조금이라도 간섭하는 시간은 자제가 아닙니다. 일체 만물을 내가 다 해방해 주었을 때 자유는 얻어집니다. 저것이 내 것이 되었으면 하고 생각을 하면 이미 나는 그것에 구속된 것입니다. 내 생각이 짓밟힌 탓입니다. 그러니 사랑하지도 말고 미워하지도 말아야 하는 것이니 이렇게 애증을 초월했을 때 완전한 자유가 생기는 것입니다. 남북통일, 세계통일 하지만 진정한 의미의 세계통일은 내가 나를 통일한 뒤에 내 마음을 통일한 뒤에야 사상 통일도 되고 세계통일도 되고 다 됩니다. 이러한 관자재 보살 같은 도인이 많이 나타나야 참으로 훌륭한 나라가 되고 세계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체를 초월해서 마음이 오롯한 이 또는 마음자리만 오롯하게 있는 그런 도인이 이런 뜻으로 관자재 보살이라고 한 것입니다. 도를 깨친 부처는 아직 되었더라도 부처 가까이 간 사람을 보살이라고 합니다. 관자재 보살은 관세음 보살이 다른 이름이며 극락세계 아미타불의 좌부처 보살로서의 고유명사로 불리워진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관자재 보살이란 이름이 가진 뜻과 또는 그 어른의 경계가 마하반야와 둘이 아니라는 뜻으로 불리워졌음을 알아야 합니다.
조견 오온개공 도일체고액. 물질과 생각이 없음을 살펴보고 모든 고난에서 벗어났느니라. 설법. 내가 중생일 때는 육신이 있고 수상행식이 정신세계가 있었지만 무엇을 수양하고 참선을 하는 도중이 아닌 마지막 반야에 들어선 후에 살펴보면 과거에 있던 육체적인 인간, 범부의 인간은 모두 없어졌다는 뜻입니다. 번뇌와 망상, 지식도 다 없어졌고 중생 때 보면 듣던 산하대지가 다 없어졌으며 우주도 없어졌습니다. 오온이 모두 공했다고 하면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 처음 듣는 사람도 전혀 모릅니다. 물질적인 현상계, 육체적인 인간, 사고, 추리 등의 정신세계가 없다는 뜻입니다. 반야 바라밀다의 이 마음자리에 깊이 들어가서 이야기하는 것, 생각하는 것을 다 없애고 마음만 오롯하게 남아있는 그 마음으로 보면 인간도 없어지고 우주도 없어졌다는 말입니다. 경문의 오온개공 도일체고 액이라는 어려운 말로 표현된 것은 부처님께서 이 반야심경을 설법하는 때에는 이미 성불하신 지 40년 동안 지난 후이며 40년 동안 부처님의 설법을 많이 들은 학자들이 청중이었으므로 오온개공이라고만 해도 넉넉히 알아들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성불하시고 나서 12일 동안 제일 먼저 정중에서 화엄경을 설하셨는데 이것을 화엄시라 하고 그 다음에 12년 동안에 녹야원을 비롯하여 아함경을 설하셨는데 이때를 아함시라고 하며 또 그 다음 8년 동안에 유마경, 금강명경, 능가경, 무량수경 등의 방등부에 속하는 경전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때를 방등시라고 하며 그 다음 12년 동안에 반야경 600부를 설해 주셨는데 이때를 반야시라고 하며 그 다음 열반 시기 전인 8년 동안에 마지막으로 법화경, 열반경을 설하셨는데 이때를 법화열반시라고 합니다. 이것을 오시라고 하는데 화엄경 여래 선기품에서는 해가 뜨면 먼저 높은 산을 비추고 그 다음에는 높은 산골짜기를 비추고 그리고 나서 넓은 평지를 비추게 되는 이치에 비유하여 1. 고산, 2. 유곡, 3. 식시, 4. 우중, 5. 정중의 오시로 구분하였다고 합니다. 하여튼 반야심경은 아함경 12년, 방등 8년, 반야 12년을 설법하시고 반야경 600부를 설법하신 맨 마지막에 말씀하신 경전이므로 부처님께서 설법을 시작하신 지 41년이 경과한 뒤에 해당합니다. 그 당시 청중은 대개가 40년 이상 적어도 10년 이상 설법을 들은 대가들이었으며 또한 반야심경은 본래 대반야경 600부를 종합적으로 간추린 말씀으로서 반야의 도리를 12년 동안 충분히 설명하시고 난 뒤 바로 뒤였으므로 오온개공이라고만 해도 알아들었던 것입니다. 즉 오온이 무엇인지 잘 알았고 공했다는 말도 무슨 내용을 뜻하는 말인지도 잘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인에게 있어서 오온개공이란 말은 전혀 듣지도 사용하지도 않는 말이기 때문에 소기의 경읽기 밖에 안 됩니다. 그러므로 조견 오온개공은 물질, 육체, 정신이 모두 없어졌다는 뜻으로 물질과 정신이 없음을 살펴보고 라고 해석해야만 합니다. 또 도일체고액이란 말은 모든 생사를 초월해 버린다는 뜻입니다. 오온이 다 공했으니 육체가 없는데 감기 몸살은 어디 있고 무슨 고통이 있겠습니까? 배고픔도 배부름도 없고 좋은 것 나쁜 것도 없고 사랑하는 것도 미워하는 것도 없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사랑하는 것은 고통이 아닌 줄로 알지만 사랑하는 것도 큰 고통입니다. 사랑이 싹 트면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밥맛도 없어지고 먹은 것이 소화도 잘 안 됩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남을 소유하겠다는 것이고 구속이고 고통입니다. 이런 모든 탐욕과 고통이 없어진 것을 도일체고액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25자로 반야심경 전부를 설명한 것이 됩니다. 그뿐 아니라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하는 제목만 풀이한 것으로도 반야심경 설명은 다 설명한 것이 되고 16회 600권 반야를 전부 설명한 것이 됩니다. 관자재보살의 행심반야바라밀다 시 이것이 또한 한번 반야심경을 설한 것이고 오온이 공에서 일체 고액이 없다고 한 이 말은 좀 더 구체적으로 반야심경을 또 한번 해설한 것이 됩니다.